자, 별의 진화 끝났습니다. 그쵸? 아, 별이 어떻게 만들어지는구나. 아, 그리고 이렇게 진화하는구나. 그럼 이제 궁금해야지. 뭐가? 너희들이 살고 있는 이 땅이 궁금해야지. 그치? 너희들 어떻게 살아? 너희들 어떻게 살지? 지구 안에서 살지. 그치? 지구 안에서 사는데 지구는 어떻게 진화가 됐는지, 지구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가 너무 궁금해. 그지? 그럼 지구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가 궁금하면 당연히 지구를 구성하는 환경이 궁금해야 돼. 그 환경이 뭐야? 그래, 태양계. 그래. 지금 제가 이제 태양계가 어떠한 과정에서 만들어졌고 이 지구가 어떻게 구성이 됐는지를 선생님이 이야기식으로 설명을 해드릴 테니 집중해서 잘 따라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봅시다. 태양계. 선생님, 태양계는 어떻게 만들어졌나요? 생각을 해봐라. 태양계가 크냐? 네, 커요. 그죠? 그러면 태양만한 애에서 만들어졌을까? 아니요. 그죠? 그럼 태양보다 훨씬 큰 녀석에서 만들어졌겠죠. 그래요. 그럼 태양보다 크기가 큰 녀석은 주계열성, 뭐야, 그리고 그래요. 초거성, 그리고 초신성, 그리고 중성자별 외웠어. 그치? 그럼 그 라인으로 봐야 돼. 그 라인. 그 라인 중에 자, 우리 은하 나성팔 주변에서 무엇이 뻥 하고 터졌다? 초신성이 뻥 터졌다. 초신성이 폭발을 했다. 됐죠? 그 폭발된 초신성이 갑자기 중력의 크기가 증가하면서 회전을 하기 시작합니다. 돌아. 그러면 회전을 하면 물질이 터져서 바깥으로 나가려고 했는데 회전을 하네? 그러면 더 이상 바깥쪽으로 나갈 수가 없어. 그럼 중간중간에 이 회전에 의해서 성간물질이 많이 모여져 있는, 즉 밀도가 엄청 큰 부분이 있었을 거야. 그 밀도가 큰 부분이 생각해봐. 가장자리겠냐 내부겠냐? 그치? 내부겠지. 그치? 그 내부, 밀도가 큰 그 내부에서 장차 태양계의 중심이 될 녀석이 만들어집니다. 태양계의 중심이 될 녀석이 누구야? 그래, 원시태양이야. 원시태양이 만들어져. 장차 태양계의 중심이 될 원시태양이 만들어지고 그 주변에는 미행성, 이름이 뭔지 잘 모르겠어. 미행성이 만들어지는데 그 미행성들이 충돌로 크기가 점점 점점 커지더라. 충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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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돌 이만해졌어. 그 녀석이 앞으로 뭐가 되는 거야? 행성이 되는 거야.
원시행성. 이래서 태양이 만들어진 거야. 원시 태양이 만들어지고 미행성이 충돌해서, 미행성체가 충돌해서 원시 행성이 만들어집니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어떻게 태양을 중심으로 얘네들이 배치가 될 건데, 생각해봐. 태양은요, 태양풍을 가지고 있어. 후, 바람을 가지고 있네. 후, 그러면 당연히 바람을 이길 수 있는 힘을 가진 무거운 물질은 어디에 있을까? 태양 근처에 있겠지. 근데 너무 가벼워서 후 불면 부는 대로 날아가는 놈들은 어디에 있을까? 저 멀리 날아갔겠지. 그치? 그래서 태양을 중심으로 바깥쪽으로 가면 갈수록 어떤 거? 옆 바깥쪽은 가벼운 물질들로 이루어져 있어. 후 불면 날아가는 가벼운 물질로 이루어져 있고요. 꿋꿋하게 태양 주변에 그 바람을 이기는 친구는 가까이 있습니다. 그 녀석이 뭐야? 무거운 물질이겠지. 그래서 가벼운 물질과 무거운 물질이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또 하나 기억할 거. 자, 이런 내용도 있고요. 그 다음 어떤 내용이 있냐면 생각을 해보자. 태양 주변은 당연히 온도가 매우 높겠죠. 그죠? 어마어마하게 높을 거야. 그지? 그러면 자, 태양 주변은 그 높은 온도를 이길 수 있는 물질만 남을 거야. 이길 수 있는 물질이라는 건 녹는 점이 높은 거 낮은 거? 그래, 녹는 점이 높은 거. 그렇잖아. 그지? 그런데 멀리 있는 애는 아, 쟤 뜨거워. 나 쟤 옆에 못 있겠어. 도망쳐야겠다. 녹는 점이 어떤 거? 낮은 게 있겠네. 됐죠? 그럼 무거운 물질, 즉 고체 상태는 녹는 점이 높을 것이고 가벼운 물질, 액체 기체 상태는 당연히 녹는 점이 낮을 것이야. 그치? 그럼 자, 선생님, 이렇게 녹는 점이 높은 물질로 이루어진, 즉 무거운 물질로 이루어진 물질이 바로 누구예요? 수, 금, 지, 화예요. 됐죠? 그럼 선생님, 가벼운 물질로 이루어져서 녹는 점이 낮은 이 물질은 뭐예요? 목, 토, 천, 해예요. 그래서 우리는 행성을 8개를 기억하고 있지요. 자, 수금지화 중에 누가 반장? 그래, 반장 누구? 지구형. 그래서 얘를 지구형 행성이라고 부르고, 목토천해 중에 누가 반장? 그래, 목성. 그래서 얘를 목성형 행성이라고 부릅니다. 됐습니까? 그럼 자, 이렇게 태양계가 만들어졌어요. 그럼 선생님, 지구는요? 지구는 어떻게 만들어지는 거예요? 네. 미행성체가 충돌을 해요. 그죠? 여기서 미행성체가 충돌을 합니다. 자, 지구. 지구는 어떻게 진화하는지 지구의 진화 보십니다.
첫 번째, 미행성체가 충돌을 한대요. 미행성체가 충돌을 하니 당연히 크기가 점점 점점 커질 거야. 그런데 모르는 애들이 자꾸 이렇게 부딪히니까 되게 아이가 불안정하겠죠. 그래서 무슨 상태냐면 마그마 바다를 이뤄요. 즉 부글부글 지옥과 같이 마그마로 뒤덮여져 있습니다. 그러면 그 마그마 바다이기 때문에 불안정한 상태로 오랜 시간 머물고 있으면 당연히 생각을 한번 해보자. 지금 현재 전체가 마그마 바다. 어마어마해. 마그마 바다인데 여러 가지 물질들이 다 섞여 있어. 그런데 이걸 가만히 내버려 두면 당연히 무거운 친구는 아래로 내려갈 거야. 그지? 무거운 친구, 우리 조금만 더 과학적으로 얘기해보자. 밀도가 큰 친구는 아래로 내려올 거야. 아, 밀도가 큰 친구는 여기 있겠구나. 밀도가 커, 얘는. 그리고 가벼운 물질, 밀도가 작은 친구는 위로 뜨게 될 거야. 그지? 그래. 이렇게 밀도가 큰 친구를 우리는 뭐라고 부르고? 핵이라고 부르고. 아, 그럼 선생님 밀도가 이렇게 작은 친구는 뭐라고 불러요? 맨틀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핵과 맨틀이 뭐 되는 거야? 그렇지, 분리되는 거야. 아, 그렇군요. 핵과 맨틀이 분리되는군요. 아, 핵과 맨틀이 이렇게 다 분리가 돼. 그러면서 맨틀 가장자리에 앞으로 지각이 될 뭐? 원시 지각이 형성이 되고 강수 현상에 의해서 자연스럽게 바다가 형성이 됩니다. 그럼 선생님 생명체는요? 처음에 원시지가 원시 바다에 있을 때 생명체 따위는 발견하지 못했대. 그런데 자, 전체적으로 지금 지구상에 있는 생명체가 아주 많죠. 우리도 포함해서, 그지? 그렇게 된 배경이 누구냐면 원시 바다에 살고 있던 남규 친구? 그래, 남세균, 그지? 남세균이라는 친구가 출현을 합니다. 어디에서? 바다에서. 바다에서 남세균이 출현을 한대요. 선생님, 이 남세균이 왜 중요한데요? 얘 혼자 초록색이야. 초록색 하면 느낌 딱 온다. 그치? 뭐 하는 애야? 광합성 하는 애야. 그치? 광합성은 우리, 자, 이 당시에 대기 중에는 산소의 농도가 아주 희박했어. 그래서 생명체가 살아가기가 너무 어려웠지. 그런데 이 남세균이라는 애가 대기 중에 있는 이산화탄소를 엄청 먹어. 엄청 먹어서 뭐로 만들어준다? 산소를 이렇게 딱 만들어줘. 이산화탄소를 산소로 딱 만들어주네?
얼마나 감사해. 그럼 이 산소들이, 즉 남세균에 의해 지구의 산소의 농도가 점점 점점 올라갑니다. 거기에다가 보너스. 산소가 자외선을 만나면 뭐 돼? O3, O3가 뭐야? 오존층이죠. 그치요? 그래요. 오존층이 만들어지는데 이 오존이 층을 이룬데 어디에서? 바람이 잘 안 부는 데에서. 우리가 살고 있는 곳은 바람이 불어요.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살고 있지 않은 어디까지 올라가냐면 성층권까지 올라가. 아, 성층권에 왜 오존층이 있냐고? 대기가 매우 안정적이어서. 아, 대기가 매우 안정적이군요. 그래서 거기까지 올라가 층을 이루는 거야. 그럼 알잖아. 오존층이 무슨 역할을 해? 그래, 자외선을? 그래, 차단해. 얘가 자외선을 차단해. 얘가 자외선을 차단하니 자연스럽게 뭐가 출현하는 거야? 육상생물이 자연스럽게 출현해서 현재 우리가 있는 거야. 됐죠? 요 진화 과정까지. 그래서 앞전에 했던 주계열성 별부터 그 별들이 어떻게 진화하여 그 중에 초신성이 이렇게 태양계를 이루고 태양계의 일부인 지구는 미행성체가 충돌을 하여 현재 이렇게 육상생물까지 출현하게 된 이 스토리를 외우지 마시고 이해하시면 문제 접근하는데 상당히 유리합니다. 외우지 마. 이해해. 됐죠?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